흐린 날 실내에서 건조를 하면 섬유유연제도 무용지물. 달큼한 꼬린내가 나지요. 문제는 세균. 그래서 식초로 만든 섬유유연제 샤프란 꽃담초가 나왔습니다. 103명의 주부님들과 함께한 착한 섬유유연제 프로젝트 샤프란 꽃담초. 뭐가 착하냐고요? 하나, 꽃식초 살균으로 꿉꿉함이 없이 생생한 향이 빡! 둘, 세제 찌꺼기 걱정 no no no! 여러 번 헹구지 않아도 깨끗 깨끗. 셋, 해가 없어도 햇볕에 바짝 말린 듯 뽀송뽀송. 마지막으로 넷, 먹을 수 있는 식초 성분으로 피부에도 안심. 샤프란 꽃담초로 빨래 진짜 빡! 끝! 샤프란 꽃담초는 걱정되는 화학 성분을 빼! 성분부터 다릅니다. 다른 섬유유연제와 지금 바로 비교해보세요. 빡! 끝! 식초로 냄새를 잡았다. 샤프란 꽃담초.